아니 여러분, OOF 사운드가 드디어 돌아왔다는데요? 자, 지금 로블록스 공식 유튜브 채널에 가보면 쇼츠에 8시간 전에 올라온 영상이 있는데요. 이걸 보면 Oof is back이라는 걸로 플레이어가 죽고 Oof is back이라는 글자가 나오죠. 그러면서 해외 커뮤니티에도 계속 펴지고 있는데, 아니 니마 그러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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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F 사운드 돌아온 거임? 바로 확인해야지. 자, 이제 되겠지? 아니 안 돌아왔잖아 라고 하신다면 아직 게임에 적용된 건 아니고요. 여기 보면 Official OOF Sound Effect라고 사운드가 지금 업로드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로블록스 개발자들이 적용을 시켜주면 되는 건데, 이렇게 올라온 걸 봐서는 아마 곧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뭐 아직은 그렇다고 합니다. 드디어 이 자식도 돌아올 수 있는.
Again.
네, 오늘 로블록스 뉴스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그럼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